그럼 저는 처음부터 무죄의 가능성은 없었던 건가요?
이제 본인 같은 현금 수거책에 대한 처벌에 대해서 지금 현재 법원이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수거책은 원칙적으로 실형입니다. 실형. 이 실형이고, 만약에 피해자가 이제 10명이라고 치면 이 실형을 면하기 위해서는 피해자 10명에 대한 이 합의서가 전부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합의서를 다 넣으면 이 실형이 집행유예로 내려오고, 이게 지금 현재 원칙적인 이제 그 법원의 태도입니다. 여기에서 내가 처음도 이제 되게 억울해 하셨지만 모르고 있는데 내가 왜 실형이냐라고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 부분은 계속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는데, 예외적으로 그런 무혐의가 나온 경우가 없냐라고 하면 있긴 있습니다. 그 확률이 적어서 어떤 경우냐면 한두 번 한 다음에 자수한 경우. 이게 이제 현금을 날르는 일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뭐 서류 배달이나 시장조사 이렇게 하다가 현금 날르라고 하면 처음 한 번 정도는 하고 두 번, 그리고 금액이 막 1,000만 원, 2천만 원, 보통 적어도 1,000만 원, 2천만 원 이 정도 그 단위가 되니까요. 하다가 뭔가 좀 이상한데 네이버 검색, 뭐 누구 지인한테 물어봐, 야 이거 좀 이상하다 하지 마라고 해서 얼른 이제 그 경찰서로 뛰어가서 자수를 하게 되면 이런 경우도 이제 미필적 고의 싸움에서 이기게 되면 이런 경우에는 무혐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공소제기돼서 법원까지 넘어가게 되면 무죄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그 무죄라는 의미의 무혐의고 그 단계별로 이제 용어는 다르지만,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외가 외국인 중에서도 일부 중 이 미필적 고의 싸움에서 또 이긴 사람. 외국인들은 우리나라의 그 세상 물정에 좀 어둡고 언어가 이게 뭐 원활하지가 않으니까 의미를 제대로 파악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 이런 예외적인 경우에는 무혐의, 무죄가 나오는 경우가 예외적으로 있습니다. 근데 이 예외와 이 원칙의 이 비율이 99대 1. 이 정도도 사실은 좀 희박하다고 보고, 이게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판례 전체 99% 판례의 그냥 태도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한 10번 정도 하고 자수도 한 게 아닙니다. 근데 무죄가 나온 판례가 이 1%보다 더 예외적으로 0.0001% 해가지고 일단 판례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지금 말씀드린 거는 어쨌든 현재 지금 법원의 태도, 현재 지금 사법부가 돌아가고 있는 이 상태의 현실을 알아야 되니까 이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그럼 정당하게 지금 판결을 내려주고 있느냐, 그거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설명 한번 잘 해드리겠지만 사실 정당하냐의 문제는 별개고 정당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여러 가지 차이점들이 있는데, 이제 뭐 그냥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수거책들이 원칙적으로 실형이 나오는 이유는 그겁니다. 이게 뒤에 가면 제가 이제 그 미필적 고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한마디로 말을 하면 자기가 하는 이 알바가 명확하게 보이스피싱이다. 그래서 나 보이스피싱 해서 뭐 한탕해서 나는 그냥 한번 챙겨야겠다 라는 거를 확실히 자기가 하는 일도 보이스피싱을 확실히 알고 하는 그런 상태를 법적으로는 확정적 고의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확정적 고의가 없는 거는 다 수사기관도 알고 판사도 다 알거든요. 근데 처벌되는 이유가 이제 미필적 고의 때문에 처벌이 되는데, 미필적 고의라는 게 이제 한마디로 말을 하면, 자세한 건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한마디로 말하면 예측 가능성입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명확하게 이게 보이스피싱인 거는 몰랐지만 이게 현금을 날르고 이러다 보면 이게 불법적인 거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적법한 알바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거는 이게 불법이나 보이스피싱에 연루될 수도 있겠구나. 그냥 그 가능성을 어느 정도 인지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일을 하면 그게 미필적 고의라는 겁니다. 예측 가능성. 그러면은 왜 아까 말했던 전달책들은 실형이 안 나오고 왜 수거책은 실형에서 시작을 하고, 그 차이가 사실은 전달책들은 아까 차이가 자기 통장으로 돈 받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어느 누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내가 하는 내 통장으로 들어오는 돈이 뭐 보이스피싱 불법 자금, 피해금, 아니 뭐 다른 여타의 불법 자금, 이거를 확실히 알면야 당연히 뭐 문제가 안 되지만 그 처벌 당연히 받아야겠지만, 이게 불법일 수도 있고 보이스피싱일 수도 있고 이렇게 예측을 가능한 상태에서 자기 명의 통장으로 돈 받는 바보는 없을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달책이 실형이 안 나오는 이유가 그겁니다. 자기 통장으로 돈 받았다는 거. 그게 가장 강력한 차이점 이역과 아까 전달책과 수거책은 자기 통장으로 돈 안 받았지 않습니까? 나쁘게 보면 물론 이제 본인 그 456번 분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나쁘게 생각을 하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수거책을 이제 그 뭐 횟수를 한 10번, 아까 뭐 2년 하셨으니까 한 뭐 20번 배달하셨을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할 때까지는 그냥 적법한 알바라고 생각하고 그냥 해. 근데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하다 보니 아, 이거 좀 그렇다. 현금을 내가 막 계속 나르고 있고 좀 그렇다. 이거 진짜로 적법한 알바인가? 이렇게 생각을 스스로 해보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이게 백주 대낮에, 그리고 보이스피싱이라는 게 사람들한테 모르게 해서 그렇게 뭐 전화로 해가지고는 계좌이체하게 만들고 뭐 자기 통장 해킹해가지고는 폰 같은 거 해킹해가지고 돈을 빼가고 대면하는 이게 없이 그냥 돈을 빼가는 게 보이스피싱이지, 사람이 가가지고는 보이스피싱을 해? 돈을 가져와서 보이스피싱을 해? 이거는 뭐 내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런 수거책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나는 적법한 알바 같다, 이게 일을 할 때. 근데 혹시라도 이게 문제가 돼서 걸릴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내가 피해자한테 가서 1,000만 원을 받아올 때 나 456번입니다 라고 신분증을 뭐 주민등록증을 보여주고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 피해금이 내 통장에 456번이라는 명의의 통장에 돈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내가 돈을 전달을 할 때도 이거 내가 주는 돈입니다 라고 신분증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혹시라도 문제가 돼서 경찰이 잡으러 오면 내가 안 걸릴 것 같다. 생각을 해봐도 걸릴 만한 게 내 인적사항이 노출된 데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일을 해. 왜? 알바비는 다른 알바보다는 좀 많이 주니까 본인도 처음에 고액 알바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알바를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다른 하는 일들에 비해서는 이제 이게 알바비를 많이 주니 그냥 그렇게 지레짐작으로 생각을 하고 일을 계속 하게 되는. 사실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꼬투리를 딱 잡고 미필적 고의 인정해서 이제 실형까지 이렇게 되는 게 수거책의 이 일의 진행 순서인데, 사법부가 처벌하는 그런 순서인데 차이가 이제 그겁니다. 그래서 전달책은 실형이 안 나오고 수거책은 본인은 실형이 나오고 이렇게 원칙적으로 실형에서 시작을 해서 예외적으로 막 이런 사람들이 되게 아주 극히 예외적으로 막 이렇게 무혐의 무죄가 나오고 대부분의 99%의 사람들이 다 실형을 받고 실형을 면하려면 합의를 봐야 되고 하는 이유가 말씀드렸듯이 그 부분, 통장으로 돈을 안 받았던 부분, 그리고 내 인적사항을 숨기려고 하면 사실은 숨길 수 있는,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좀 나이브하게 생각을 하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이상해도 사람들이 계속 10번, 20번 이렇게 수거책 알바죠. 본인들이 생각할 때 이제 알바인데 그런 알바를 한 거에 대해서 국가가 이제 그 부분을 봐주지를 않는 겁니다. 그 정도 됐으면 또 예측 가능했지. 네가 아무리 모르고 했다고 해도 그냥 미필적으로나마 알려면 알 수 있는데 뭐 알려는 너 노력조차 안 하고 그냥 알바비 많이 주니까 그냥 한 거 아니야. 더 알아보고 네이버 같은 데 쳐보면은 보이스피싱 하지 말라는 그런 말들이 너무 많은데 그런 검색도 안 해보고 그러니까 너 너무 부주의했어. 그래도 그거는 또 실수여서 원래는 과실이어야 되는데 너는 그냥 고의야. 미필적 고의야. 그러니까 처벌돼. 이렇게 해서 미필적 고의를 나는 그 매개체를 통해서 이제 본인 수거책들은 그렇게 실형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처음부터 무죄 가능성이 없었던 거 아니었냐라가 이제 처음에 그 질문이었지 않습니까?
네.
한마디로 답변을 드리면 지금 현재 판례, 한 1년 전까지만 판례에서는 본인이 이제 뭐 자수한 것도 아니고 외국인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실은 실형이 나오는 게 너무 그 눈에 이제 뭐 불 보듯이 뻔한 사실상 결과였고, 만약에 본인이 실형으로 법정구속 되기 전까지 그런 설명을 못 들었다면 이제 뭐 변호사든 옆에 있던 사람들이 조언을 잘못 해줬던 거고, 사실은 이런 현실을 알고 이제 안전적으로 그 합의 시도를 하는 노력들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이 좀 부족했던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원칙적으로 99%는 실형이 나오는 상황이었다. 다만 최근 1년 내에는 이렇게 이게 지금 뭐 전달책들도 이든 그 수거책이든 결론적으로 알바형들끼리는 이 알바나 이 알바나 사실 별 차이가 없거든요. 뭐 통장으로 돈 받았다 안 받았다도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하니까는 되게 큰 차이인 것 같지만, 사실 알바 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통장으로 돈 받는 알바나 내가 가서 돈을 받아서 전달하는 알바 사실 큰 차이를 못 느끼거든요, 이거를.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한 이 결과의 차이는 너무 천당과 지옥의 차이라서 좀 그 재수가 많이 없는 케이스에 이제 속했던 경우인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심각 이게 문제점. 제가 이제 자세한 거는 나중에 이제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런 거에 대한 문제점, 아니 무슨 차이가 있다고 이 수거책만 이렇게 실형, 원칙적 실형해가지고 사람들 인생을 이렇게 송두리째 이렇게 못 살게 구나, 국가가 해야 될 일인가라는 거를 지금 현재 일부 판사님들께서 이런 인식이 이렇게 딱 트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10번 한 경우, 또 자수도 안 하고 이런 경우였는데 무죄 선고. 물론 항소심 가서 깨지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 1심에서 이렇게 무죄 선고가 막 난다는 거는 사실은 아까 이게 정당하냐 이제 부당하냐의 관점에서 분명히 이건 부당한 측면이 크거든요. 되게 특히 수거책 처벌 부분은 과잉 처벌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점을 인지한 그 판사님들이 최근에는 무죄 선고를 일부 하고 있다. 최근에 유형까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이제 간단히 정리가 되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